안녕하세요, 노간신입니다. 자, 오늘은 컨셉피파 대한민국 대 일본, 일본 대 대한민국 한일전이 있는 날입니다.
Hi there, I'm Martin Tyler. With me today, Alan Smith.
자, 여기 비탈리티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오늘의 경기, 본머스 쪽이 대한민국 국가대표고요, 브라이튼이 일본 국가대표입니다.
Welcome to today's game. Bournemouth play today against Brighton and Hove Albion.
자, 저는 오늘 해설 겸 코멘트를 맡게 된 노간신이고요. 자, 아시안컵은 탈락했지만 오늘 여기서 한국 대 일본 한일전이 치러질 예정입니다. 자, 간단하게 선수 라인업 소개하겠습니다.
Bournemouth are going to go with this team today.
대한민국의 전형적인 사 이 삼 일을 이용한 벤츠 스쿼드고요.
The system that we think they're going to go with is four five one.
골키퍼인 김종규, 포백은 이용, 김민재, 이재성, 홍철을 기용했습니다.
That one striker will need a bit of support.
그리고 투볼란치의 수비는 기성용과 이강인이 자리잡고 있고요.
Yeah, you do not want him to be left isolated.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로 황희찬, 손흥민, 이청용과 함께 최전방에 황의조 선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Otherwise, this formation will not work.
자, 몇 명 없는 선수들도 있다만 최대한 벤투 스쿼드와 같은 폼에와 선수 기용을 했습니다. 자, 이어서 일본팀입니다.
Brighton will play with these players today.
수비적인 사 사 일을 구성하고 있고요.
Yuto Nagatomo plays with Hiroki Sakai at the back.
골키퍼인 곤다 선수, 그리고 포백을 담당하는 사키, 토미야스, 요시다, 나가토모, 이어서 도안, 엔도, 시바사키, 하라구치가 중원에 자리하고 있고요.
And it's good to see that they've got two strikers looking to provide the goal threat for them.
마지막 투톱은 오사코와 미나미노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스쿼드 진짜 강합니다. 아시아에서는 정말 강한 스쿼드죠. 일본은 이번 아시안컵 결승도 뚫어내고 특히 톱의 오사코 선수의 활약이 정말로 대단하다고 들었습니다. 자, 과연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보여줄까요? 양팀 마지막으로 악수를 하고 간단하게 파이팅을 하는 시간을 거친 뒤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Been in it before.
자, 선수들이 파이팅을 끝내고 이제 서서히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And now Brighton had a taste of the top flight back in the nineteen eighties.
자, 오늘 경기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They're nice places to live.
손흥민 선수를 보여주고요.
They're going to attract new talent.
카메라는.
Yeah, and I think Bournemouth particularly will be a, a positive role model for Brighton.
자, 관중이 굉장히 많죠. 자, 황의조 선수가 비치고 있습니다. 두 선수 활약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Yes, they've had to spend money, they've had backing, but uh, for such a small club, they've shown that they can hold their own.
자, 이어서 경기 시작합니다. 자, 대한민국의 성공으로 시작되고요. 자, 손흥민이 기성용에 줬습니다. 자, 천천히 뒤에서 볼을 돌릴 생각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자, 황희찬 실수했지만 바로 공격 가져오고요.
Song.
자, 황희찬 아래 주고요. 황의조가 손흥민에게 원투 패스를 하고요.
Song.
자, 다시 원투 패스를 주는 손흥민, 좋은 위치죠. 본인이 좋아하는 위치가 나왔습니다. 자, 슈팅 때려보지만 막히고요.
Shot blocked here.
자, 황의조의 슈팅 코너에 맞으면서 아, 좋은 기회 살리지 못합니다.
Off the post. That will end the threat, at least for the moment.
자, 경기 초반부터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손흥민, 황의조의 연계가 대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Shibasaki.
자, 사카이 이어진 일본의 공격.
Hiroki Sakai.
자, 사이드로 길게 밀어주고요.
Plenty of space out wide, and they're going to use it.
엔도 앞에 있는 오사코에게. 자, 이강인이 커팅했고요.
It's a very good interception.
자, 이어진 대한민국의 공격. 자, 천천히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자, 이청용.
Song.
자, 이거 사이드로 빼줘야죠.
Lee Chung-yong.
자, 이청용 사이드로 주고요.
Song.
다시 한번 사이드 체인지라는 대한민국. 자, 황희찬 선수 라인 뚫고 있습니다.
Yong Ki.
자, 공을 받았지만 마무리를 좋게 하지 못했어요.
Really in the clear now. In on goal.
크로스가 좋지 않았습니다.
Played away, well away from goal.
하지만 황희찬 선수의 그 뚫는 움직임은 굉장히 좋았어요.
That'll be a throw.
자, 초반부터 엄청난 공세를 펼치고 있는 대한민국. 스로잉 준비합니다. 홍철. 자, 짧게 가져갑니다.
Yong Lee.
자, 홍철 중앙으로 밀어주고요. 이강인이 받습니다. 자, 중앙에 황희찬에게 좋은 패스가 갔지만 아, 약간 올라가면서 슈팅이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They got the target.
아, 이 엄청난 기회를 지금 이강인 선수가 만들어줬는데 오픈 찬스에서 황희찬 선수의 힘이 너무 들어간 바람에 약간 공이 뜨고 말았어요. 자, 이어서 골킥 준비하는 일본의 곤다 선수.
자, 굉장히 신중하게 찰 곳을 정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로 길게 밀어주는 곤다 선수. 자, 하지만 이용이 받아냈고요. 황희찬 뒤쪽으로.
Song Yong-ki played down the wing, keeping the wide attack going.
자, 기성용 다시 앞으로 밀어줍니다. 자, 이용 잡아주고 있고요. 자, 잘 들어갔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사이드로 주파하지만 크로스 일본의 가쿠 선수가 막아내면서 스로잉 선언됩니다.
That's out, this will be a throw.
자, 이어지는 일본의 공격 하라구치 사이드 잘 뚫고 있고요.
Moving player alongside.
크로스하기 좋은 지역이죠. 자, 올라갑니다만 이용이 다시 막아냅니다.
Defensive clearance there.
자, 이용 선수 굉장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나가토모 이어서 올리지만 아, 이재성이 막아냅니다.
Nagatomo. Defender did well to get to it, but hasn't really.
자, 아직 공격 끝나지 않았어요. 자, 슈팅 들어가지만 김승규가 막아내면서 한번 대한민국의 골문을 세이브해냅니다.
The keeper might be needed again. He didn't hang on to the ball.
자, 이거 빨리 지금 기세를 뒤엎어야 돼요, 대한민국.
Proper clearance. Well away from the danger zone.
자, 방금 전 나온 대한민국의 공격기 다시 보겠습니다.
A few minutes ago, you can see it again now.
황희찬 선수가 좋은 지역에서 이강인의 패스를 받았지만 슈팅 마무리가 아주 끔찍했어요.
Well, only he will know whether he was going for goal there. In the end, he nearly scored.
저거는 진짜 아주 위험한 슈팅이었죠. 자, 이어진 일본의 코너킥. 자, 킥오프 선언 됐고요. 자, 먼 쪽을 노리고 있습니다.
Swung in from the corner.
먼 쪽에 미나미노 선수가 있지만 미나미노 선수! 아! 아, 이 세트피스 깔끔하게 일본이 성공을 시키면서 전반 삼십팔 분경 선제골을 가져갑니다.
It's worth the wait. He's taken the chance very stylishly indeed. It's given them advantage at last.
아, 일본이 이런 세트피스가 가능한가요?
They're celebrating it.
자, 먼 쪽으로 잘 내줬고 그리고 자리를 잡고 있던 미나미노 선수가 좋은 타이밍에 점프를 성공시키면서 몸싸움을 이겨냈습니다.
That's a terrific goal. To watch it at the ball, Martin, and this player did, and certainly attacked that corner with a lot of desire.
이 궤적 보세요. 아, 이거는 진짜 대야 할아버지가 와도 못 막죠.
The goal, wherever you look at it, it was very well taken.
자, 골키퍼로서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위치로 공을 박아넣는 미나미노 선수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로 막기 힘듭니다. 이거는 골키퍼를 탓할 문제가 아니에요. 자, 참 아쉽지만 지금 아직 전반전입니다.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대한민국. 자, 이렇게 전반 삼십팔 분 일본 미나미노 선수의 선제골로 일본이 일 점 앞서갑니다.
So the first goal, it's one nil.
자, 대한민국은 지금 다시 심기일전하고 가다듬어야 됩니다.
Song Yong-ki.
여기서 분위기가 바뀌면 안 돼요. 지금 전반전에 굉장히 잘하고 있었습니다.
Lee Chung-yong.
자, 이청용. 자, 드리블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로 잘 빼줬고요. 황의조 다시 이청용에게, 이청용 좋은 슈팅을 하지만 다시 막히게 됩니다.
Blocked that well.
자, 곤다 선수의 세이브로 기회를 한번 날리게 됩니다. 자, 대한민국 계속 몰아붙여야 됩니다.
Two more attempts at a pass, surely.
지금 한 골 먹힌데 여기서 뒤처지지 말고 좀 더 공격하고 압박해야 됩니다. 자, 추가 시간 이 분 지난 것 같고요. 이어서 경기는 후반으로 넘어갑니다.
Well, the referee has signalled for half-time, and it's one nil here.
자, 전반전 대한민국 굉장히 잘했어요. 하지만 일본의 세트피스로 한 골을 먹히면서 약간 뒤처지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Well, the player that we're featuring here has done well. He's certainly been an influence on this first half.
하지만 경기 내용은 정말 좋았기 때문에 이 경기 내용 후반까지 가져간다면 이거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어요.
Yeah, it's a good first forty-five minutes from the lad. Got the ball rolling with that goal, and he's been central to most of the good things his team has done.
일본 쪽은 뭐 여기 지금 일 점 앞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더 안정적으로 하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후반 시작합니다. 후반은 일본의 성공으로 시작되고요.
And we've got another forty-five minutes to go, and uh, set your watches, off we go.
자, 지금 일 점 앞서 있는 상태에 일본은 먼저 공격을 과감하게 나설 필요가 없죠.
Prepared to just pass the ball around in their own half, winning the game as the scoreline tells you.
천천히 볼을 돌리면서 기회를 보면 됩니다. 자, 하지만 대한민국은 압박하고 뺏어내야죠.
Tackle goes in.
그렇죠. 자, 대한민국의 공격 역습 나갑니다. 자, 황희찬 위쪽으로 주지만 패스 좋지 못했습니다.
Read the play well.
나가토모가 끊어냈고요.
자, 이어진 하라구치의 패스. 자, 가쿠. 자, 사이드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Haraguchi.
자, 이거는 뚫렸죠. 미나노 선수 잘 줬고요.
Nagatomo.
나가토모 잘 막아내면서 이용이 커팅됩니다.
It's a poor touch and the possession's gone away.
자, 이용. 자, 공 잘 빼냈습니다. 자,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자, 황희찬. 황소 돌진합니다. 황소. 사이드로 주고요. 자, 황의조 잘 버텨주고 있어요.
Young
자, 황희찬 들어가는데, 어, 이 태클 뭐죠? 아, 이거 굉장히 위험한 태클이 나왔죠.
Pretty late, the challenge.
아, 이거 근데 일본 입장에서는 이거는 끊어야 할 공격이었습니다. 지금 공격 숫자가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는 태클을 위험하게 해서라도 끊어야 될 입장이었죠. 하지만 지금 태클은 완전히 쓰레기 태클이 나왔습니다.
That's risky going in like that.
자, 지금 양발 들면서 들어갔죠?
Oh, it's definitely foul, Martin.
이거는 레드 나와도 됐었어요.
It's a slight tackle, but he just mistimed it badly.
이거는 심판이 약간 판정을 좀 유하게 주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레, 두 발이 들어갔기 때문에 레드가 충분히 나와도 된 태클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어서 프리킥 준비하는 대한민국. 자, 길게 올려줍니다. 자, 대결 선수들이 있습니다.
Only partially away from danger.
하지만 막아냈고요. 하지만 황의조 선수 공을 이겨내면서 자, 좋은 위치에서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That's a combination of skill and
자, 고요한 슈팅 해보지만 아, 이거 별로 좋지 않았어요.
oh, that would have looked great if it had flown in, but in the end it didn't fly very close at all.
이 슈팅 완전 이거는 사기를 떨어뜨리는 슈팅이죠.
No, he looked a bit embarrassed after that effort.
자, 하지만 긍정적인 점은 대한민국이 아직까지 분위기를 잡고 있다는 점입니다. 좋아요, 지금. 자, 이어진 대한민국의 스로인 손흥민.
Son.
자, 이거 또 과감한 반칙 나왔죠. 일본에 약간 지금 후반전에 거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nd it will be a free kick here.
기세가 밀리기 때문이죠.
Really whipped in.
자, 크로스 올라갔고요. 자, 기성용.
Tried to keep it down, but couldn't quite manage it.
아, 약간 옆그물을 때렸네요.
Oh, I thought he was going to score there.
아, 약간 떴어요, 지금 슛 헤딩이.
I thought he should have scored.
아, 아까 그 미나노 선수가 첫 골을 넣었던 것과 아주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약간 지금 경합이 붙으면서 임팩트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하라구치 압박 들어가는 이용, 이용 뺏어냈고요.
Stopping the cross. Important job for the defender.
자, 황의조에게 잘 줬습니다. 황의조 크로스 올라가고요.
Well, let it go.
아, 거기 위치했던 이청용 선수가 완벽하게 결점이 하나도 없는 헤딩을 보여주면서 동점골 만들어냅니다.
Then they have scored. Oh, they can breathe a bit easier now. It looked as though they were on the verge of a, a defeat, which would have been very unjust in truth.
자, 팔십 분에 아주 좋은 시간에 동점골이 나왔어요.
There's a few moments left. They've still got a chance to win it, of course.
기세를 갖고 있는 팀은 지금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충분히 역전 가능합니다.
But at the very least, they deserve this game as a draw.
자, 여기서 이용 선수가 잘 끊어냈고요.
They are drawing again now.
황의조 선수에게 주면서 황의조 선수가 이청용 선수와 눈이 맞아서 바로 올려줬죠.
Is a great goal of its type.
이 헤딩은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헤딩입니다.
Don't see as many as we used to of it, but the cross made the header so possible.
자, 노마크에서 그냥 탁 밀어넣었어요.
Yeah, it is still one of the, the best sights in football, and I think supporters enjoy it.
아, 이거는 헤딩의 정석이죠. 이청용 선수 폼이 굉장히 좋습니다.
Spectacular header.
자, 여기서 나온 이 시간의 골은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Great news for the manager because he made a couple of changes there, and now they're back on level terms.
팔십 분 골은 두 번째 골로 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단계죠. 자, 사기도 굉장히 올랐고 바로 이제는 일본의 위기입니다.
So away we go at one all.
자, 과연 이 경기 십 분 남은 가운데 과연 연장전으로 갈까요?
And uh, ten minutes left of regular time.
아니면 한 명의 승자가 정해질까요? 자, 양팀 모두 지금 더 굉장히 달려야 되고 더 힘을 써야 될 때입니다.
Saw that coming and intercepted.
자, 고요한 사이드로 밀어주고요.
Got the away manager indicating he wants to make a substitution now.
홍철. 자, 약간 지금 패스, 뇌정지가 왔던 것 같아요. 자, 고요한 사이드로 압박의 적은 지역으로 밀어줍니다.
He spotted a teammate and he's got the technique as well as the vision to switch the play.
자, 이용 올려주고요. 구자철. 자, 손흥민이 다시 위쪽으로. 자, 황의조 버텨줘야죠. 아, 버티지 못하면서 일본의 공격 넘어갑니다. 자, 경기는 연장전으로 다다랐고요.
Well, the coaches here have had their say.
연장 전반 시작합니다.
Both teams back in position now.
Now, we're looking rather tired as we finish regulation time, but I am sure we'll be revitalised for the extra time we're underway.
자, 고요한 손흥민에게, 자, 경기력인 계속 지금 대한민국이 좋았어요. 자, 고요한 잘 뚫었고요. 들어가는 황의조이 좋습니다.
An exciting
아, 약간 길었습니다. 패스가.
right quickly the keeper to get that.
아, 황의조 선수가 잡았으면은 확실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지역이었는데 약간 패스가 길게 가면서 마무리하지 못했어요. 자, 이어가는 대한민국의 공격, 황의조가 받았습니다.
Chung Myung Lee attacking well here.
황의조 다시 한번 이청용에게, 이청용 사이드에 잘 줬고요.
Could be a goal!
아, 구자철 좋은 슈팅을 보여줬지만 상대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Oh, saved by the goalkeeper at full stretch. That will be a going forward well.
자, 대한민국 지금 연장전 들어와서 경기를 아예 휘잡고 있어요. 자, 손흥민 잘 줬고요. 자, 구자철 잘 줬지만, 아, 이거는 슈팅은 너무 막했죠.
That will be a corner.
그래도 이렇게 때리는 모습이 좋습니다. 자, 지금 아주 자신감 있게 때렸어요. 물론 상대 선수를 맞고 나가긴 했지만 이런 모습 필요합니다, 지금. 자, 계속해서 상대 선수의 따봉까지 이어지고요. 자, 코너킥 준비합니다, 대한민국. 손흥민이 준비하고요. 자, 길게 올려줬습니다.
Corner played into the middle.
아, 이거 잘 막았고요, 일본이.
That's good defending.
자, 이거 와타나베 선수가, 아, 하지만 연장 전반 종료됩니다.
Trying to catch the play. We've got another half of extra time to be played.
연장 전반전은 완전히 대한민국의 경기였죠. 지금 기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 골이 나올 법했지만 아쉽게도 골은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거 분위기 후반도 이어가야 됩니다. 자, 이어진 연장 후반 양팀 모두 낭떨어지기 전입니다.
Well, we've had the first period of extra time. Off we go at the start of the second.
여기서 결과가 나지 않는다면 페널티킥까지 가게 됩니다.
Endo.
자, 페널티킥까지 가는 거는 양팀 모두 원하지 않을 텐데요.
Shibasaki.
선수들에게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페널티킥. 자, 하라구치 중앙으로 잘 줬고요.
Haraguchi. Watanabe.
자, 와타나베 잘 주고 들어갑니다. 타겟팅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어요.
Here's Honda.
혼다.
Endo.
자, 엔도가 다시 중앙에 오사코에게 줬지만 오사코.
Osako.
자, 하라구치가 만들 수 있을까요? 가쿠. 어, 이거 위험합니다. 크로스 잘 줬어요.
Now across from Nagatomo.
나가토모. 아, 나가토모가 잘 줬지만 와타나베가 받지 못했어요.
Oh, the ball's gone out for a goal kick.
자, 일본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경기로 괜찮게 흘러오고 있어요. 자, 지금 정규시간 이 분이 남은 가운데 대한민국의 공격.
Key.
자, 잘 찔러줬고요. 자, 이청용 오늘 아주 굉장히 폼이 좋습니다.
Yun now out on the wing.
뒤로 빼주고요. 자, 공격 성공시키지 못하면은 마지막 일본의 공격입니다.
Came in with a challenge.
아, 하지만 지금 시간이 지금 없, 없을 것 같습니다.
Two added minutes.
자, 뺏긴다면 마지막 공격이 되겠는데요. 자, 과연 일본의 마지막 공격. 자, 사이드로 줬고요.
Not much time left, but just one moment could win it for them.
혼다가 잘 올려줬지만, 자, 잘 막았습니다. 김민재 선수. 아, 이 경기 종료됩니다.
So there we are. It's all level still, and the match will be decided from the penalty spot.
자, 정규 시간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연장도 끝났고요. 마지막 페널티킥만 남아있습니다.
It's a shootout.
승부차기 과연 오늘 마지막 이 경기에서 승부차기로 승리를 가져갈 팀은 누굴까요? 자, 양팀 모두 이제 마지막으로 회의를 거친 뒤에 승부차기 순서를 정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컨셉피파 한일전 굉장히 지금 흥미진진하고 박진감 넘치는 마무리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First kick coming up, maybe the hardest.
자, 승부차기 첫 번째 키커는 대한민국 캡틴 기성용입니다.
Some will say less pressure. Certainly very important right now.
자, 킥오프 들어갔고요. 아, 왼쪽으로 아주 깔끔한 승부차기를 성공시켰습니다.
Stepped up and slotted it away. Here's the next penalty take.
자, 이어서 일본의 혼다 선수. 이 선수도 또 노련미가 있기 때문에 잘 찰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자, 킥 들어갑니다. 아, 기성용 선수랑 똑같은 루트로 잘 찼습니다.
It's a good penalty, isn't it?
아주.
So next up to take the penalty.
자, 이어서 구자철 선수.
자, 킥 들어가죠. 자, 한번 페이크를 준 뒤에 완벽하게 골키퍼를 낚아냈습니다.
Well, the stutter was okay. The goal given.
자, 일본의 시바사키 선수. 자, 멀찍이서 김승규 선수와 신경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킥 들어갑니다. 어, 한번 페이크 주고요.
A slightly risky approach there with a stutter, but the goal stands.
아, 약간 위험했지만 들어갔어요.
Up he comes for the penalty.
자, 대한민국의 에이스 손흥민 선수 넣어주겠죠? 여기서 넣어줘야 됩니다. 손흥민이 무너지게 된다면, 아, 깔끔하게 차넣는 손흥민 선수.
A good penalty in the circumstances.
이거는 막을 수 없죠.
It's time to step up.
자, 일본의 오사코 선수입니다. 아, 잘 찼어요.
That's a good penalty. These shootouts very testing.
잘 찼습니다. 군더더기 없었어요. 자, 지동원 선수입니다. 다음은. 자, 참치 넣어줘야죠. 참치. 그렇지.
It is a goal in the shootout from the spot.
자, 모든 선수가 지금 넣고 있는 가운데 아직까지 실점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They haven't questioned that run-up, so it's his turn now from the spot.
와타나베. 아, 김승규 선수 막아내면서 대한민국 좀 더 좋은 위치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Penalty taker risking a yellow card for that stutter, but the goalkeeper saved it anyway.
여기서 이청용 선수가 넣는다면 경기 종료되게 됩니다.
Well, he knows now one successful shot and they've won it.
과연 오늘 골까지 넣는데요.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자, 아, 약간 멀었죠.
Oh, you take your chances with that method, and it's not paid off.
아, 이제 모든 나머지는 김승규 선수 달렸습니다.
Well, here it comes to try and keep his side in the shootout.
김승규 선수가 막는다면 경기 여기서 대한민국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Absolutely no margin for error for him.
과연 엔도 선수. 아, 김승규 선수가 마지막 페널티킥을 세이브하면서 대한민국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Oh, it's a lovely stop. You're always in a no-lose situation, really, as a keeper, but what a stop that was.
아, 굉장히 좋았어요. 마지막 두, 두 개를 다 막아내면서 팀을 승리로 이끈 김승규 선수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잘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 굉장히 위험할 뻔했지만 페널티킥까지 와서 집중력을
Not the best penalty, but a very good save.
What a stop that was.
끝까지 발휘하고 마지막까지 승리를 따낸 팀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아, 엔도 선수가 잘 찼지만 잘 지금 읽었어요. 역시 일본에서 뛴 선수라 일본 선수들의 성향을 잘 알아요. 아, 좋습니다. 컨셉피파, 오늘 컨셉피파는 대한민국 대 일본, 일본 대 대한민국전, 대한민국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No doubt having a good, confident penalty taker makes a big difference. We've seen that today.
Yeah, it could be a tremendous asset if you can get into double figures, twenty goals or whatever.
자, 여러분들도 컨셉 피파를 보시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If you can convert from twelve yards, that's the way it ended up today.
저는 해설 겸 코멘터의 노간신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노간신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